15일 영국 런던에서 반이민 정책을 요구하는 대규모 시위가 열렸습니다. 주최 측 발표로는 약 11만 명이 참여했으며 일론 머스크도 참석해 극우 세력과 연대했습니다. 시위대는 왕국 통합을 주장하며 프랑스, 독일 정치인도 합류했지만 조명탄과 병투척 등 과격 행위로 경찰 20여 명이 부상당했습니다. 인근에서는 인종차별 반대 단체의 맞불 시위도 동시에 진행되며 긴장감이 고조됐습니다. 러시아의 푸틴 대통령, 중국의 시진핑 주석, 인도의 모디 총리가 러시아산 에너지 구매를 확대하며 미국의 테러 제재와 트럼프 행정부의 관세 정책에 공동 대응합니다. 모디 총리는 미국이 인도에 부과한 50% 관세에 대해 러시아산 원유 수입을 늘리는 방식으로 반격했으며 시진핑 주석의 지원 아래 푸틴 대통령이 전략적 협력을 강화했습니다. 이로써 반 트럼프 삼각협력 구도가 더욱 공고해질 전망입니다. 파이낸셜 타임스 보도에 따르면 중국이 트럼프 미국 대통령을 공식 초청했으나 펜타닐 문제와 관세 갈등으로 정상회담 개최 가능성이 희박해졌습니다. APEC 정상회의 전 만남이 기대됐지만 양국 간 무역 합의 실패로 긴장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EU에 중국에 대한 관세 동참을 촉구하며 갈등을 확산시키는 모습입니다. 전문가들은 올해 내 미중 관계 개선을 회의적으로 보는 시각이 많습니다. 미국 경제학자 딘 베이커는 한국 정부가 트럼프 행정부의 관세 인상에 대응해 수출업체에 488조 원의 지원을 하는 것이 더 효과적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의 분석에 따르면 미중 간 25% 관세 인상으로 인한 피해보다 자국 산업 보조 정책이 장기적 경쟁력 강화에 도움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는 한국의 대미 수출 의존도가 높은 반도체 자동차 업계에 대한 경고성 제안으로 해석됩니다. 10월 4일 예정된 일본 자민당 총재 선거에서 44세의 고이즈미 신야 전 환경상과 여자 아베로 불리는 다카이치 사나에 전 내각 관방장관이 맞대결을 펼칩니다. 두 후보 모두 지난 광복절 야스쿠니 신사 참배를 이어갔으나 한일 관계에서 고이즈미는 강경론, 다카이치는 실용론을 펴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역사 최연소 총재 탄생 또는 첫 여성 총재 등극 가능성에 국제사회도 주목하고 있습니다. 유럽 중앙은행 25일 기준 금리를 0.5%p 추가 인상해 4.25%로 조정했습니다. 이는 유로존 물가 상승률이 3개월 연속 5%를 넘어선 데 따른 조치로 라가르드 총재는 안정화될 때까지 긴축 지속을 강조했습니다.
독일 등 주요국에선 주택담보대출 금리 폭등 우려가 나오지만 ECB는 2025년 말까지 인플레 2% 목표 달성을 위한 초강수 방침입니다. 사우디아라비아와 이란이 중국의 중재로 8년 만에 외교 관계를 완전히 정상화했습니다. 15일 양국은 테헤란과 리야드의 대사관 재개설을 발표했으며 예멘 내전 협상 재개와 원유 생산 조정에도 합의했습니다. 이는 중국의 중동 영향력 확대를 상징하는 사례로 미국 주도의 중동 구도에 균열을 낼 전망입니다. 특히 사우디의 토이종 원유 결제 시스템 참여 가능성에 주목받고 있습니다. 나사는 2030년으로 예정된 첫 화성 유인 탐사 계획을 최소 2년 연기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새로 개발 중인 오리온 우주선에서 방사선 차폐 시스템 결함이 발견됐으며 수정을 위해 추가 12억 달러 예산이 필요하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에 따라 미국의 달 기지 건설 프로젝트도 지연될 전망입니다. 전문가들은 스페이스X의 스타쉽 개발 속도가 나사를 압박 중이라고 분석했습니다. 유럽연합이 아마존의 반독점법 위반으로 15억 유로, 약 2,200억 원의 과징금을 부과했습니다. 아마존이 자사 플랫폼에서 타 판매자 데이터를 무단 활용해 불공정 경쟁을 한 것이 적발됐습니다. 이는 2023년 디지털 시장법 D 적용 후 최대 규모 제재로 EU는 테크 기업의 시장 왜곡 행위 근절을 경고했습니다. 아마존은 항소할 것이라 밝혔지만 주가가 5% 급락하는 타격을 입었습니다. 캐나다 브리티시 컬럼비아주에서 시작된 대형 산불이 미국 몬태나, 노스다코타 등 5개 주로 확산되자 해당 지역에 비상사태가 선포됐습니다. 15일 기준 20만 헥타르가 불타고 1만 4천 명이 대피했으며 미 공군까지 진화작전에 투입됐습니다. 기상 전문가들은 라니냐 현상으로 인한 50년 만의 가뭄이 재난을 키웠다고 분석했습니다. 한편 온실가스 배출 급증으로 2035 탄소 중립 목표 달성이 어려워질 것이라는 우려도 나옵니다.